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산인데 제가 식이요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그 암 환우를 위한 또 성인병을 가지신 분 또는 희귀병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어, 그 식이요법을 알려드리고 싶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탁월한 식품은 뭐니 뭐니 해도 발효식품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요즘 그, 어, 그 식이요법을 철저하게 지키지 않아서 자발이 되었다는 그런 반성이 되어서 요리기구부터 바꾸고 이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그것도 중요하지만 발효식품을 만드는 게 어, 가장 급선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현미 효소를 그 만들었는데 누룩하고 그 현미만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미를 밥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밥을 어, 물을 넣은 다음에 밥을 하, 밥이 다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육백 밀리리터, 칠백 밀리그램 정도의 물을 넣어둡니다. 그래서 저은 다음에 다섯, 여섯 시간 방치해 둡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거를 어, 이제 일 차 발효를 시키는데 일 차 발효는 열두 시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발효가, 그 발효할 때, 일 차 발효를 시킬 때, 그때도 물을 한 칠팔백 밀리리터 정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누룩을 넣는 거죠. 누룩하고 소금을 넣어요. 소금을 넣으면 감칠맛이 있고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넣고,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일 차 발효를 합니다. 일 차 발효 열두 시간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차 발효를 들어가기 전에 물을 가득 붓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밥알이 으깨지도록 좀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열 시간 동안 이제 이 차 발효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현미 효소가 되는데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 먹으면 그, 그럼 이제 그게 만들어낸 밥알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전에는 밥알을 씹어 먹었는데 조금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믹서기에 갈았어요. 그랬더니 후루룩 마셔서 먹기가 편해요. 그리고 먹을 때에 한 바로 먹는 것보다 한 삼, 사 일 정도 숙성을 냉장고에 시킨 다음에 드시면 훨씬 더 맛있는 그런 현미효소가 되거든요. 저는 이제 <laughs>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막걸리라고 그러죠. 약간 이렇게, 어, 시큼한 맛이 나지만 이상은 없어요. 사실은 똑같은 그런 적이니까. 그래서 거기다가 청국장 가루 내지는 강황 가루 그 외에 뭐 뽕잎가루, 도라지가루 등등등을 첨가해서 먹습니다. 그러면 일단 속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루에 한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으면 좋은데 저는 좀 많이를 못 먹습니다. 그렇게 소식형이라서 좀 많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은 그걸 드시고서 육종암이 나왔다는 또 이런 얘기도 들려오고, 그러니까는 맞으면 그렇게 효과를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다른 발효식품, 청국장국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청국장국을 장복을 하시는 거, 그러니까 된장국, 그 다음에 우리 고추장, 물론 이제 어, 본인이 담가서 믿을 수 있는 고추장, 된장, 청국장을 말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청국장, 된장 이런 것들은 발효식품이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오래 끓이면 안 된다라는 거를. 그래서 미리 야채를 넣고 끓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청국장 한두 숟갈을 넣고 이제 한 소끔 끓여내서 어, 끝을 내면 가장 맛있는 그런 청국장이 만들어지고, 청국장 같은 경우도 한 끼 내지 두 끼만 먹고 버리셔야 됩니다. 그거를 계속 놔두면 발효의 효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그런 발효식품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는 것이 장이 깨끗해지지 않습니까? 일단 장을 깨끗하게 만드는데 여러분 최선의 그 노력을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장 청소를 이제 뭘로 하고 있냐면 차전자피로 만든 것이 있습니다. 그, 그 알갱이로 되어 있어 가지고 먹기 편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녁마다 먹는데 잠들기 전에. 그러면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하루에 물을 이 리터 이상씩 꼭 마셔줍니다. 그러면 그 숙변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나오는데 어, 육 개월 동안 장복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 육 개월 동안 장복을 하셔서 많은 효과를 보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장 건강에 따라서 우리가 아, 그 식이요법을 잘 했느냐 못했느냐 알 수 있는데, 그럼 장 건강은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변의 상태죠. 누런 황금변, 바나나 모양의 누런 황금변을 봤을 때에 어, 정말로 그 식이요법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뭐죠? 스틱으로 된 갑자기 생각, 유산균, 유산균을 또 복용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장을 그 튼튼하게 하기 위한 식이요법의 최고봉은 무엇보다도 발효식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콩나물 그 무침도 발효로 만드는 곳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모든 식품을 발효화시킨 어떤 분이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 식이요법의 최고봉은 발효식품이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어, 생각을 하셔서 발효식품을 최대한 만들어 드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이 수요일이죠. 오늘 칠월 삼십일일 날 그 이제 저물어 가고 있는데 오늘도 여전히 행복하고 또 편안하고 따뜻한 그런 저녁 어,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